네, 안녕하세요. 호호디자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피비알 재질로 사실적인 질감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건축 씨지 작업을 할 때 퀄리티를 높이는 방법 중 하나는 여러 방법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재질을 사실적으로 잘 만들기 위해 어, 잘 만들면 건축 씨지 퀄리티를 많이 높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적이고 현실적인 재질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피비알 텍스처를 사용해서 재질을 어, 많이 만들고 있는데요. 이 피비알이라는 뜻이 무엇이냐면 Physical Based Rendering이라는 약자로 이 물리적인 기반을 토대로 만드는 재질을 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재질보다는 사실적이고 또 현실적이고 또 누가 만들어도 비슷한 품질의 재질을 만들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건축 씨지 작업을 할 때 이러한 디테일한 재질들이 필요할 때는 어, 피비알 텍스처를 이용해서 어, 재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피비알 텍스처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사이트가 여러 군데 무료 사이트가 있는데요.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한 두 가지 정도 어, 사이트에서 어, 피비알 텍스처를 어, 무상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사이트냐면 여기 보면 어, 폴리헤븐이라고 되어 있죠. 이 폴리헤븐은 총 세 가지의 어, 소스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에이치디알아이 소스, 텍스처, 그 다음에 모델링 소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어, 자주 이용하는 사이트죠. 그래서 어, browse texture를 클릭하시면 여기에 우리가 필요로 하는 어, 우드 재질 이거를 클릭했다 그러면 어, 지금 우리가 투케이, 포케이, 팔케이로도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떤 재질이 있는지도 미리 보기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어, 와, 이런 어떤 재질이 이런 이런 재질들을 제공하고 있구나, 이렇게 미리 보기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쓰리디를 클릭하면 이렇게 쓰리디로 볼 수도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Ambient 씨지라는 사이트예요. 어, material을 눌러보면 여기도 다양한 재질들이 어, 제공되고 있고요. 어, 이거를 클릭해서 보시면 어, 이렇게 미리 보기도 볼 수가 있고요. 여기는 팔케이까지도 또 지원이 되네요. 어, 그래서 이거를 클릭하시면 어, 피비알, 피비알 material 텍스처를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다운로드를 받았는데요. 이 다운로드를 받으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어, 텍스처가 제공을 해주는데요. 이거는 어떤 사이트에 마-, 사이트에 따라 또 만든 사람에 따라서 이 개수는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제공해 주는 것들은 컬러, 기본적인 재질이죠. 그 다음에 displacement, 그 다음에 노멀 맵, 그 다음에 glossiness map, 뭐 roughness, 뭐 이거는 정반대의 재질이니까요. 뭐 glossiness나 roughness가 있으면 둘 중에 하나만 있어도 이 재질은 어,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mbient, occlusion 재질, 어, 이래서 오에이 재질, 예, 그래서 이게 에이오 재질이라고 하죠. 에이오 재질, 어, 그래서 총 다섯 개의 재질로 텍스처로 이루어진 이 피비알 재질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다섯 개는 거의 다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 재질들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이 사용법에 대해서 또 배워봐야겠죠. 우리가 이제 Max를 열었고요. 여기서 Max에서 세팅은 dome light를 설치를 해줬고요. 재질을 적용할 수 있는 object, sphere, 제, sphere object를 하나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는 백판을 깔아서, 어, 반사판을 만들어 줬고요. 어, 자, 재질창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는 M이죠. M을 열어서 material 창을, Slate Material Editor 창을 열고요. 지금 여기 보면 V-Ray bitmap으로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지금 V-Ray bitmap이 없는 분들은 V-Ray 에이치디알아이라는 어, map source를 가지고, map을 가지고 이미지를 불러올 수가 있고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감마를 이제 배우셨겠지만 감마를 또 모르는 분들도 계실 텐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재질을 만들 때, 어, 이 점 이, 어, boosting이 돼요. 재질을 만들 때. 그래서, 어, 이 감마를 설정을 하면 이거를 degamma를 해줍니다. Degamma. 이, 이 매핑 이미지가 들어올 때 degamma가 돼서 실제로 우리가 보이는 것과 다른, 어, 이미지의 밝기로 들어오기 때문에, 어, 그런 거를 우리가 방지하기 위해서 V-Ray bitmap에, 어, 를 통해서 이 텍스처를 가지고 들어오면요, 기본적으로 감마가, 어, 조정이 됩니다. 예, 여기 보면은 지금 auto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auto로 되어 있죠. 내가 임의적으로 감마를 조정하고 싶다면 inverse gamma를 통해서 일 점 영으로 되돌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displace나 그 다음에 normal map이나 이런 재질들 같은, 에, 텍스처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방향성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감마 값이 조정되면 우리가 생각하지 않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기존 의도대로 만들어진 이 재질을 그대로 감마의 조정 없이 갖고 들어와서, 어, 적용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가 감마가 degamma 돼서 들어오면 우리가 생각지도 않은 그런 결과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감마를 일 점 영 원래 본연의 감마로 가지고 들어와야 되는데요. 이 V-Ray bitmap으로 통해서 텍스처를 갖고 들어오면 기본적으로 auto로 이 감마를 자동으로, 어, 자동으로 본연이 본, 어, 그 텍스처가 가지고 있는 감마 값을, 어, 조정해서 가지고 들어오거든요. 아니면 이런 방법도 있어요. 그 우리가 비트맵을 그냥 사용하겠다 하시면, 비트맵을 가-, 사용하시겠다 하시면, 어, 요렇게 보면 지금 automatic이 되어 있는데 override 일 점 영으로 해서 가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지금 보면은 automatic으로 가지고 들어오면 이렇게 될 거예요. 아마 컬러를 보도록 할게요. 좀 어둡죠? 근데 얘를 일 점 영으로 한번 가지고 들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verride 일 점 영으로 가지고 들어오면 컬러가 다르죠. 이게 이제 감마가 된다는 거예요. 자, 감마가 디감마가 되기 때문에 실제로 보여지는 것과 어둡게 들어오는데요. 이거는 임의적으로, 인위적으로 이 감마 값을 조정을 했기 때문에 얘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정보를, 어, 흐트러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비트맵에서 가, 갖고 들어올 때는 디감마가 돼서 들어오기 때문에, 디감마가 돼서 들어오기 때문에, 어, override로 해서 감마를 일 점 영, 일 점 영으로 맞춰 놓고, 어, 불러 들어와야 되고요. 어, 그런 것들이 귀찮다고 한다면 V-Ray bitmap을 통해서 자동으로 감마가 조정될 수 있게끔 가지고 들어오시는 게, 어, 훨씬 작업에 의해서는, 작업 속도면에서는 많이, 어, 더 편하겠죠. 네, 그래서 이제 지금 V-Ray bitmap의 이 컬러, 이제 컬러 기본적인, 어, 재질이죠. 이 기본 재질에 지금 여기 보면, 어, ambient occlusion 재질 있죠. 에이오 재질. 이거는 이제 음영을 표현하는, 우리가 이제 요철이 있으면 거기에 음영이 제, 이제 들어가잖아요. 그 음영들을 조금 더 부각시켜 주기 위해서 이 재질을 사용하는데요. 이 재질을 그럼 어떻게 사용하느냐. 지금 보면은 맵에 보면 예, composite 재질이 있어요. 이제 합쳐주는 거죠. 합성해 줄 수 있는, 블렌딩 해주는, 어, 그런 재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두 가지의 재질이 있기 때문에 이 재질을 플러스를 눌러서 레이어 이 하나를 레이어를 생성해 주시고요. 지금 기본적인 컬러 재질을 레이어 일 번에서 적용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에이오 재질, 에이오 재질을 여기 레이어 이 번에다 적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무런 결과치가 나타나지 않죠? 최상단에 있는 레이어가 당연히 보이겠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포토샵을 아시는 분들은 뭐 충분히 이해가 빨리 되실 텐데, 이 레이어 이 번에 있는 재질을 선택하시고 이 레이어 이 번을 여기에 어, 블렌딩을 해주는데요. 블렌딩을 multiply로 블렌딩을 해주는 거예요. 예, 섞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 블렌딩은 예, 이 검은색, 이 multiply blending은 검은색 어두운 영역만 합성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두운 영역, 여기 보면은 이렇게 어두운 영역 있죠? 이 어두운 영역만 어, 이제 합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요. 그래서 composite 재질을 통해서 블렌딩해서 어, diffuse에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이제 노멀 맵인데요. 노멀 맵은 또 bump map과는 달라요. 그래서 어, bump map은 우리가 요철이 있는 것들을 약하게 좀 표현해 준다 그런다면, 더 깊숙한 어떤 음영 효과를 내고 싶다고 한다면 이 노멀 맵을 이용해서 어, 범프의 효과를 어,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멀 맵은 어떻게 사용하느냐, 어, 우리 맵에 보면 V-Ray의 자, 보시면 V-Ray normal map이라고 있어요. 이 V-Ray normal map을 선택하시고 어, 여기다가 normal map에다 연결해 주시고, 또 bump map이 있다면 이 bump map에다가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bump map이 없기 때문에 이 normal map만 연결을 해서 이거를 bump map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 주시면 돼요. 네, 됐죠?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roughness 재질인데요. 이 roughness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 여기는 지금 어, roughness로 되어 있는데 여기 기본적인 디폴트 값은 glossiness로 되어 있어요. 지금 보면은 요, 요 상태로 되어 있거든요. 이 수치가 일 점 영에 가까울수록 표면이 매끄러운 어, 표면을 가지고 있는 거고, 이제 수치가 작으면 작을수록 표면이 거친 느낌의 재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roughness는, roughness는 거의 정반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일 점 영에 가까울수록 매끄럽다고 한다면 이 roughness는 일 점 영에 가까울수록 거친 재질을 표현합니다. 근데 우리 지금 여기에 보면 어, 밝은 색깔이 있고 또 어두운 컬러가 있잖아요. 이 어두운 밝은 컬러 같은 경우는 어, 적용, 예, 적용의 수치가 높아지, 높아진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밝은 부분은 거친 부분, 그리고 어두운 부분은 조금 매끄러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재질을, 이 재질을 여기 roughness에다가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Reflection, 여기 roughness 이렇게 연결을 해줬죠. 자, 여기 연결해 줬는데 이제 밝기, 이, 여기 보면 reflection의 밝기 있잖아요. 밝기. 이 reflection을 최대한 흰색으로 다 줍니다. 이래서 PBR 재질로 만들면 누가 만들어도 어, 품질이 다 비슷하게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왜냐면 재질을 이용해서 뭐 어떤 분은 반사값을 이십, 어떤 분은 오십, 어떤 분은 백 이렇게 서로 다르게 재질을 주는데, 재질을 다르게 주다 보면, 수치를 다르게 주다 보면 나오는 결과, 결과물도 다를 수 있는데요. 이 PBR 재질은 무조건 반사는 흰색을 줍니다. 어, 최대치를 주기 때문에 그런 반사의 정도는 어디서 선택을 하느냐, 결과물을 이 roughness의 이 map이나 수치를 가지고 저, 어, 반사값을 적용, 반사값을 어, 조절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roughness는 그냥 이렇게 어, roughness 재질을 reflection roughness에 연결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디, displace인데요. 이 displace는 그냥 displace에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PBR 재질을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요. 렌더링 걸면 되는데, 이 PBR 재질을 어, 사용하면요, 이제 시간은 조금 더 렌더링 시간은 좀 더 기본적 일반적인 재질보다는 오래 걸리겠지만 어, 표현력은 정말 디테일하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씨지를 할 때 어, 맨 앞부분에서 정말 디테일하게 보여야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만, 어, 피비알 재질을 사용하시고, 저기 뒤에서 멀리 보이는 그런 재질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이 피비알 재질까지는 필요 없고 일반적인 재질을 적용해서 렌더링을 걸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피비알 재질을 이용해서 어떻게 사실적인 재질을 만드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봤고요. 이제 요렇게 해서 렌더링 걸면, 자, 요렇게 렌더링 결과물을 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 재질을 입혔을 때와 렌더링 걸었을 때 확연히 차이가 나죠. 음영 효과도 더 디테일하고, 그 다음에 어, 재질의 어떤 재질감도 더 리얼하게 이렇게 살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피비알 재질을 잘 활용하면, 어, 씨지의 퀄리티를 확실히 더 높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재질에 대해서 공부도 좀 많이 하셔야 되고, 그리고 또 렌더링에 대한 공부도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건축 씨지 할 때 결과물을 다르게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어, 결국은 재질과, 어, 렌더링을 어떻게 거느냐의 차이예요. 왜냐면 모델링은 똑같은 도면을 가지고 모델링을 하기 때문에 도면의 모델링에 대한 차이는 빨리 모델링 하느냐 늦게 모델링 하느냐 이 차이밖에 없지만, 가장 퀄리티를 좌지우지하는 부분은 결국은 재질과 렌더링, 그리고 더 많은 퀄리티를 좌우하는, 좌지우지하는 것들은, 어, 리터치거든요. 그래서 포토샵 리터치를 정말, 어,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 가지에서 거의 퀄리티를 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렌더링, 그리고 재질, 그 다음에 포토샵 리터치, 이 세 가지를 정말 공부를 많이 하셔야만, 어, 나만의 경쟁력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modeler만 가지고는, 어, 이 시장에서는 살아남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modeler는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이 modeler를 뛰어넘을 수 있는 나만의 어떤 경쟁력을 가질 수 있으시려면, 어, 아까 제가 방금 전에 말씀해드린 이 세 가지를 꼭, 어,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지만, 어, 이쪽에서 연봉도 높일 수 있고, 또 몸값, 몸값을 높여주니까 또 갈 수 있는 곳도 또 많아지고, 또 불러주는 데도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프리랜서도, 어, 리터치를 하시는 분과, 아, 이 리터치를 잘 못하는 분의 그 프리랜서 단가가 엄청나게 많은 차이가 나요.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프리랜서도, 어, 생각을 하고 계신다고 한다면 꼭 포토샵 리터치를 꼭 배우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희 호호 디자인에서는, 어, 경력 십오 년 이상 되는 강사들이, 어, 모델링부터 포토샵 리터치까지 전반적인 과정을 실무적으로 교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 블로그를 통해서, 어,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호호디자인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